빨이 좋다고 소문난 사리암이라는 암자가 있다고 해서 운무사보다 먼저 사리암으로 향해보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소원 빌러 가시죠.
우와, 경사 봐라.
원래 어? 발품은 팔아야 돼.
아니, 이건 발품이 아니고.
어이, 얼씨구, 그렇지, 좋다, 좋아, 얼씨구, 아이, 헐, 그렇지, 아뭐, 얼씨구 잘한다, 그렇지, 좋다, 잘한다.
드디어 암자에 도착했는데요. 갑자기 눈앞이 확 트이고 산 아래 풍경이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사람들이 줄을 서서 한 명씩 천태각 위로 올라갑니다. 모두가 간절한 마음을 담아 기도를 하고 그 뒤에서는 또 다음 사람들로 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